어디 여자가 남편이 이러라면 하늘같이 떠받들어야지. 어우 죄송해요. 어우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여우님.
다름이 아니라 동거 1년 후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중인데 예비 신랑이 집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저는 전업주부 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예비 신랑이 새로운 일을 하게 되면서 직원 한 명이 거의 매일 저희 집에서 숙식을 해결해요. 불편하지만 새로운 일이 잘 될지 안 될지 모르니 사무실을 차리는 것도 부담일 수 있어서 그러려니 하며 지내는데요. 제가 예비 신랑한테 분리수거만큼은 항상 부탁하거든요. 며칠 전에 미루고 미루다가 집에 분리수거가 한가득 쌓여있더라고요. 제가 원래 같으면 외출할 때 하는데요. 제가 해주다 보니 본인이 해야 하는 걸 생각도 못하는 것 같아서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또 직원이 숙식을 하다 보니 저도 요리하는 것도 싫어지고 그러다 보니 배달음식 때문에 분리수거 할 거리가 엄청 쌓여서 잔소리를 했더니 짜증을 내더라고요. 일 안 하고 전업주부 하는 사람이라면 분리수거도 제가 그냥 해야 할까요?
이 전업주부가 무슨 뜻인지 몰라? 아니 그렇게 따지면 너도 본인의 일을 남편한테 미루는 건데? 너 하기 싫으면 맞벌이 해. 나가서 돈 벌어와. 남편이 일을 미룬다고? 그러면은 남편 입장에서도 네가 전업주부니까 그러면 네가 집안일을 하는 사람인 건데 그게 업인 건데 너도 네 일을 미루는 건데 그러면? 아 내가 솔직히 까고 애라도 있으면 모르겠다. 아 진짜 애 있고 이러면 애 보는 게 손 하나로는 모자라니까. 애 보다 보면은 사실 집안일도 하랴 애도 보랴 이게 손이 모자랄 수 있죠. 그러면은 남편도 좀 도와주고 할 수 있겠지. <laughs> 근데 애도 없잖아. 여기서 보면 들어보면 그리고 솔직히 요즘에 요리도 하기 싫어서 다 시켜 먹는다며. 그러면 진짜 이 개 같은 거 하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 맞죠? 근데 요리도 시켜 먹고 분리수거도 하면 사실상 하는 게 없는 거잖아. 그냥 빨래랑 청소 말고 뭐 하는데. 설거지도 안 할 거 아니야. 사실상 설거지거리도 없잖아. 시켜 먹는 거면. 분리수거도 시켜 먹은 거 분리수거 하는 거겠네. 그러면 네가 지금 뭐라는 건데 그러면? 방송 보고 있죠? 얘기해보세요. 본인은 그럼 집에서 뭐 해요? 무슨 일을 해요? 아니 집에서 무슨 일을 해? 이거 얼마나 안 하려는 거야 그러면? <laughs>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본인이 전업주부란 걸 인지하고 있잖아. 그럼 일을 하세요. 대체 뭐 하고 살게 그러면. 요리도 안 해. 분리수거도 안 해. 근데 전업주부야. 그러니까 빨래하고 청소하고 그것만 하는 거잖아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서 아 하고 이불 탁탁 털어갖고 예쁘게 깔아놓고 베개 흐트러진 거 예쁘게 놓고 빨래통에 빨래 넣고 빨래 도는 동안 청소기 돌리고 빨래 다 돌면 꺼내서 널고 화장실 물때 청소하고 뭐 시켜 먹은 거 이거 음식 이거 하는 거야? 아니 뭐 한다는 거야? <laughs> 뭐 하게. 아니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가사도우미 아주머니가 오세요. 일주일에 한 번 오시는데 딱 2시간 하셔. 빨래랑 건조기는 내가 돌려요. 그것만 내가 하고 아주머님께서 음식물 버려주시고 분리수거해주시고 화장실 청소까지 해주세요.
그리고 집에 걸레질까지 하세요. 그걸 2시간 만에 하고 가세요. 그냥 물때 청소하시고 변기까지 싹 닦아놓고 가셔. 근데 2시간이면 그거 해서 한 달에 12만 원밖에 안 해. 일주일에 한 번씩 오셔서 그렇게 해주고 가시는 거. 그러고 나서 빨래 내가 돌리잖아. 솔직히 빨래 돌리는 거 어려워요? 뭐가 어려워? 빨래통에 넣고 세제 넣고 섬유유연제 넣어놓고 1시간 기다리면 되는데 1시간에서 1시간 반. 그동안 나 뭐 해요? 난 게임하고 있어. 게임하면서 기다려 그냥. 그거 다 돌면 뭐 해요? 그냥 건조기 턱 넣어요. 건조기 말리는데 얼마 걸려? 2시간 반에서 3시간 걸려. 그거 또 게임하고 있어 또. 끝나면 꺼내서 그거 개요. 개는데 얼마 걸려? 10분 안 걸려. 10분에서 15분? 천천히 개도? 막상 세탁기 돌리는 거 세탁하는 거 일 몇 분 했어요. 그럼 나 빨래통에 빨래 넣고 건조기에 넣고 이거 다 합쳐도 20분 일했다. 20분. 그래, 물론 가사도우미 아주머니만큼 내가 일이 능숙하지 않으니 내가 청소하면 좀 더 걸리겠지. 그래도 얼마나 걸리겠어요? 한 3시간 반, 4시간 하면 끝나겠구만. 애를 키워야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거지. 솔직히 냉정하게 집안일에서 할 게 얼마나 있어. 애 안 키우면 요즘에 집안일 할 게 얼마나 있는데. 손빨래 해? 강가 나가서 이거 몽둥이질하냐? 어? 집안일 얼마나 한다고. 진짜 냉정하게. 요즘에 빨래 그 세탁기가 돌려주잖아. 솔직히 나는 있잖아, 전업주부하라 그러지? 나는 뭐 내 마누라한테 그렇게 바라지도 않는데 난 내가 전업주부야. 남편이 돈 벌어오겠대. 외벌이야. 그러면 나는 빨래도 색깔별로 구분하고 속옷이랑 이런 거 다 구분하고 망 다 씌워갖고 빨래 일일이 돌린다. 내가 집안일 하라 그러면 나는. 남자친구가 제가 타지에 있던 거 자기가 책임지겠다고 해서 데리고 와서 살게 된 거고요. 밖에 나가서 일하겠다고 하니까요. 밖에 나가서 일하면 얼마나 벌길래 한 180에서 200 벌겠지? 그러니까 그럼 그냥 일하지 말고 집에 있으라고 해서 있던 거긴 해요. 그것도 선택은 본인이 한 거잖아. 결국에는. 억지로 기가 끈 묶어갖고 자고 있는데 밤에 보쌈해가지고 들쳐 업어매고 강제로 잡아온 거 아니잖아. 지도 그 얘기 듣고 혹해서 한 거잖아. 변명 아닌 변명하자면 제가 밖에 나가서 일을 하면 예비 신랑한테 집안일을 설거지랑 분리수거 좀 부탁한다고 했더니 그러니까 그러면 가사도우미 쓸 바에 집안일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틀린 말 아니잖아. 그리고 네가 선택한 거잖아. 남편은 일에 집중하겠다고 한 거잖아. 진짜 존나 한심하고 역겹다 진짜로. 아, 저런 애들 왜 이렇게 많냐? 그놈의 권리는 씨. 울겄다. 울어라 좀. 울고 정신 바짝 차려라 좀. 한 달 생활비며 고정지출이며 그거 벌어오는 거 쉬운 줄 아나. 저거 가지고 저럴 거면 결국 지도 좋아서 졸래졸래 한 거잖아. 냉정하게 뭐? 내가 밖에 나가서 일하면 대신에 네가 설거지랑 분리수거만 좀 부탁할게. 냉정하게 쟤 일하지? 그것만 부탁하진 않을 거다. 진짜 아, 답답하다. 답답해.
근데 그리고 청소 진짜 기깔나게 하는 거 아니면 솔직히 분리수거는 떼놓고 일할 것 중에 손 제일 많이 가는 건 설거지야. <laughs> 진짜로. 아니 나는 내가 혼자 산 지 10년이 넘었잖아. 10년이 넘게 혼자 살면서 여러분도 알겠지만 나는 외부 활동을 안 해요. 혼자 사는데도 보통 둘이 사는 맞벌이 집보다도 집안일이 많이 나와 나는. 왜냐면 집에만 있는 사람이라. 10년이 넘게 집에만 있기 때문에 난 그리고 음식도 집에서 많이 자주 해 먹어요. 혼자 있을 때는. 그러면 설거지랑 이런 것도 많이 나와요. 근데 손 제일 많이 가는 거는 뭐냐면 딱 두 개예요. 침대 옆이랑 그 욕실 그 화장대 그 주변에 있는 머리 말릴 때 떨어지는 머리카락 치우는 거. 그 다음에 설거지하는 거. 이 두 개가 손이 제일 많이 가. 빨래는 개는 게 귀찮죠. 개는 게. 화장실 물때하는 거 그거 잘 말려줘야죠. 그거 물때 하니까. 그런 거 말고는 사실 음식물 버리고 이런 거가 이제 손이 많이 가는데, 아니 뭐 그냥 놀겠다는 소리밖에 더 대체? 그냥 편하게 살고 싶은 거 아니야? 인생 존나 편하게 살고 싶다. 그런 거 아니에요? 진짜로 지금 이거 상담자 하는 본인 마인드로 살 거면 돈 존나 많은 남자 만나서 가정부 쓰셔야 돼요. 돈 존나 많은 사람 만나갖고 그냥 가정부 쓰세요. 조랄조랄 니조랄 씨. 좋겠다. 내가 몇 년 전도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진짜 자주 하던 말이 있어요. 뭐냐면 나는 전업주부 하고 싶어. 이 얘기를 되게 <laughs> 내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나는 방송에서 맨날 얘기했어. 아, 나 전업주부 하고 싶어. 아내 퇴근할 때 되면 된장찌개 끓여놓고 들어오면 발 닦아주고 옷 갈아입혀주고 밥 먹이고 출근하기 전에 일찍 일어나서 아침 차려놓고 아침 먹여서 출근시키고, 아, 나는 전업주부나 하고 싶어. 나 먹여 살려주는 여자 만나서. 이 얘기를 진짜 오래 했었거든. 그래서 난 나 먹여 살려주는 여자 만나고 싶다. 이게 내 꿈이었어. 한 재작년까지도. 난 솔직히 말하면 난 내가 혼자 산 지 10년이 넘었고 집안일도 대부분 저는 좀 잘합니다. 그래도 곧잘해요. 그렇게 집안일 자체를 막 엄청 싫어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나는 진짜 냉정하게 나는 일정 수준의 수입을 넘어간다면 나는 집안일이라는 게 밖에서 돈 벌어오는 것보다 훨씬 쉽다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육아를 제외한다라는 조건 하에서 나는 그냥 집안일이 돈 벌어오는 것보다 압도적으로 쉽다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2, 300 정도 벌어. 그거는 나가서 직장 구하면 다들 벌긴 벌지. 그 정도 돈은. 근데 그거 이상을 벌어온다면 나는 밖에서 돈 벌어오는 것보다 집안일이 압도적으로 편하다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특히나 나도 내가 집안일을 직접 하면서도 느끼지만 뭐 세탁하는 동안 뭐 할 거 있어? 그냥 하는 동안 청소기 돌리고. 그게 근데 많이 힘드냐? 그것도 아니야. 청소기 돌리는 게 엄청 힘들어? 그렇지 않거든. 집안일이 힘들어지려면 내가 보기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결벽증이 있어야 돼. 회사 일은 너무나 힘들어. 돈 벌어오는 일은 너무나 힘들어. 사회생활은.
내 아내나 내 남편이 월 500 이상 벌어온다. 나는 진짜 <laughs> 감사하면서 살아. 진짜 500 이상 벌려면 어떠한 집안의 배경도 없이 깡으로 500 이상 벌려면 진짜 능력치도 좋고 진짜 노력해야 가능한 숫자야. 그 숫자가 일반인이 그냥 벌 수 있는 숫자 중에는. 난 근데 난 방송에서도 진짜 예전부터 자주 얘기했잖아요. 아, 나는 돈 잘 벌어오는 여자 만나갖고 집안일하고 살고 싶어요. 나는 맨날 그 얘기했잖아. 어릴 때부터. 애초에 여러분도 알겠지만 나는 무력이 없어. 무력도 없고 뭔가 직업적으로 막 큰 막 이런 것도 막 많이 가진 사람은 아니고 막 이래서 그냥 집안일 하면서 살림하면서 여보 왔어요 하면서 그냥 이렇게 요리해주고 발 닦아주고 남편 출근하는 동안 혼자 귀에다가 이어폰 꽂고 노래 들으면서 랄랄랄라 하면서 청소기 이거 세탁기 돌려놓고 청소기나 돌리고 먼지나 한 번씩 닦고 이렇게 슥슥 하면서 이거 TV 위에 먼지나 슥슥 닦으면서 살고 싶거든 나는. 집안일이 솔직히 힘들려면 한 60년대로 가야지. 인정? 그 시절로 가면은 이제 여보 왜요? 우리 이런 집안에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어디 여자가? 남편이 이러라면 하늘같이 떠받들어야지. 어우 죄송해요. 어우 죄송합니다. 제가 또 너무 너무 건방졌어요. 죄송해요. 이러면서 그 시절로 가면 힘들지. 집안일 빡세지. 솔직히 요즘 시대는 뭐 집안일이 솔직히 압도적으로 편하지 돈 벌어오는 것보다. 난 되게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혼자 집에서 쉬면 집안일을 많이 해요. 난 뭔가 좋던데 아무 눈치 안 보고 이렇게 깨끗해지는 집을 보는 거를 좀 좋아하기도 하고 해서 우리 집은 남자가 사는 집 치고 굉장히 깨끗한 편에 속하는 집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나는 좀 집안일이 적성이기도 해. 내가 돈도 나는 19살 때부터 회사 다녔어요. 그래서 돈도 벌어보고 그리고 혼자 집을 나와 산 지도 오래됐고 그래서 두 가지를 다 병행하면서 살아왔는데 그냥 나는 솔직히 냉정하게 난 둘 중 하나 고르라면 난 집안일이 압도적으로 편하다 마인드야. 그리고 청소하면서 힐링을 한다를 제외하고도 그냥 난이도로 따졌을 때도 그냥 난 집안일이 훨씬 쉽다고 보는 마인드야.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애 없지? 요즘 시대 전업주부? 다른 의미로 나는 백수나 다름없다 본다. 진짜 그냥 노는 거에 가깝다고 나는 본다. 근데 이제 집안일을 하는 전업주부인데 애가 있다. 그러면 이제 손이 많이 가긴 해. 왜냐면 정신이 없어져. 그러니까 집안일이라는 게 천천히 하면 좋은데 아기는 계속해서 변수가 있어서 그래. 그러니까 애도 사실 정해진 규칙대로 움직이는 거면 내가 정신이 없지 않으니까 일이 착착착 진행되는 느낌이 드는데 이제 애들이 갑자기 울기도 하고 갑자기 어떤 변수를 계속 만들기 때문에 정신이 없어지니까 자꾸 깜빡깜빡하고 빼놓게 되고 이렇게 되면 또 뒤늦게 다시 해야 되고 막 이런 게 있으니까 특히 빨래 같은 거는 까먹고 안 널었으면 냄새 나서 다시 돌려야 되거든. 그거는 균도 많이 생성되고 하니까 그러면은 그거 계속 또 신경 써야 되는 거고.
설거지는 두 손을 써야 되는데 아기를 또 이렇게 돌보고 있으면은 두 손이 또 이게 되니까 또 그것도 안 되는 거고, 뭐 등등등 여러 가지 변수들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사실 육아가 끼면은 이제 집안일을 떠나서 모든 일이 약간 피곤해지죠. 그죠? 그리고 애가 생기면 빨래를 자주 돌리죠. 왜냐면은 애기가 특히 요거 많이 쓰죠. 수건. 침 흘리고 코 나오고 이러니까 요런 손수건도 많이 쓰게 되고 하니까 애기 빨래가 많아져가지고 빨래도 좀 자주 돌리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육아가 끼면 이제 집안일이 되게 피곤하고 힘들어지는 게 맞는데, 솔직히 나는 그냥 뭐 집안일 가지고 전업주부가 징징댄다? 돈 벌어온나? <laughs> 요즘에는 진짜 전업주부 복 받은 거야. 실제로 요즘에는 남자 쪽에서도 아내가 맞벌이 하기를 바라는 남자들이 엄청나게 많아. 집안일 그거 별거 없기 때문에 둘이 나눠 하면 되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내 방송 와서 내가 하나 해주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남 탓하면서 징징대지 마세요. 선택에는 나의 책임도 들어가는 거야. 그 되도 않는 걸로 남 탓하지 마세요. 그 선택에는 내 몫도 들어간 거예요.